네, 안녕하세요. 수학 강사 어흥범 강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원기둥, 원뿔, 구에 대한 오답 정리 같이 한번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. 자, 1번부터 보겠습니다. 자, 원기둥에서 밑면의 반지름과 높이는 각각 몇 센티미터인지 구하라고 했어요. 자, 우리 보시면, 자, 밑면의 반지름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 12를 절반으로 나눈 6이 되겠지. 참고로 이 위에 것도 밑면이고 이 아래 것도 밑면입니다. 밑면의 반지름은 6이 되고요. 높이는 여기 요 길이를 말하는 거니까 9가 되겠죠. 그래서 9 이렇게 적으시면 되고, 단위는 이렇게 센티미터라고 하시면 되겠죠. 자, 2번 가겠습니다. 자, 오른쪽 입체 도형은 왼쪽 직사각형을 그림과 같이 돌려서 만든 것이래. 자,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어보래요. 자, 일단은 여기 이렇게 이 축을 중심으로 회전하게 되면 이렇게 원기둥이 나오는데, 자, 요 축을 우리는 회전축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자, 지금처럼 이렇게 직사각형을 돌리게 되면 이런 식으로 원기둥이 나오는데, 자, 그러면 여기 이 5라고 하는 거는 그대로 뭐가 되겠습니까? 이 높이가 되겠지. 자, 그리고 얘를 돌렸을 때 이런 식으로 원기둥이 만들어지니까 요 길이가 6이면 요 길이도 6이겠지. 따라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길이가 몇 나온다? 6 곱하기 2 해서 12가 됨을 알 수가 있어요. 자, 3번 보겠습니다. 오른쪽 직각 삼각형의 변 기역 디귿을 기준으로 한 바퀴 돌렸을 때 만들어지는 입체 도형의 O를 표시하시오. 자, 이거는 뭐 그냥 하시면 되겠죠. 자, 기역 디귿. 자, 얘를 중심으로 자, 돌리게 됐을 때 이런 식으로 뭐가 만들어집니까? 이렇게 원뿔이 만들어지지. 따라서 답은 두 번째가 된다. 자, 4번 보겠습니다. 다음은 원기둥과 각기둥인데, 자, 두 도형의 차이점을 두 가지 한번 써보래요. 자, 우리가 여기 원기둥은 밑면이 뭐가 됩니까? 밑면이 원이지만, 자, 우리 이렇게 각기둥은 이 밑면이 원이 아니죠? 네, 삼각형입니다. 자, 그리고 원기둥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이런 꼭지점들이 존재하지 않죠. 하지만 이런 각기둥은 꼭지점이 존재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차이점을 적을 수 있겠죠. 5번 보겠습니다. 각뿔과 원뿔에 대해서 잘못 말한 사람은 누구인지 한번 써보래요. 자, 일단 원진부터 보겠습니다. 원진이 둘 다 뿔 모양으로 꼭지점이 있습니다. 자, 뿔 모양이 맞죠? 자, 이렇게 한 점에서 모이는 걸 우리가 뿔 모양이라고 합니다.
자, 민수 둘 다 밑면이 한 개입니다. 예, 밑면이 얘도 한 개, 얘도 한 개 되겠네요. 자, 해원, 옆면의 수가 같습니다. 자, 우리 답은 해원이 되겠죠. 우리가 요놈 같은 경우에는 옆면이 몇 개 있어요? 하나, 둘, 셋, 네 개 존재하지. 그래서 얘는 옆면이 네 개 존재하지만 이렇게 원, 뿔 같은 경우에는 옆면이 한 개밖에 존재하지 않죠. 따라서 옆면의 수가 같진 않습니다. 답은 해원이다. 자, 6번 보겠습니다. 어느 방향에서 보아도 모양이 모두 원인 도형을 찾아 기호를 써보래. 자, 우리가 모든 방향에서 보아도 원인 거는 이 구가 되겠죠. 그래서 얘는 답이 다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7번 보겠습니다. 다음은 원기둥의 전개도가 아니래. 그 이유를 한번 써보자. 우리 여기서 보이는 이 면 있죠. 이 면이 원기둥의 입장에서는 옆면에 해당할 텐데 이 옆면이 이런 식으로 직사각형이 되어야만 정확한 원기둥의 전개도가 되겠죠. 따라서 직사각형이 아니어서 라고 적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8번 보겠습니다. 다음 원기둥은 밑면의 반지름과 높이가 같습니다. 한 밑면의 둘레는 몇 센티미터입니까? 라고 물어봤죠. 자, 우리가 여기 높이랑 반지름이랑 같다고 했으니까 여기 밑면의 요 반지름이 10이 되겠죠. 그럼 우리가 둘레의 길이는 어떻게 구합니까? 원의 둘레 길이는 2 곱하기 파이 곱하기 반지름 R이라고 했잖아요. 자, 여기서 그러면 2 곱하기 파이가 원주율이죠. 원주율을 3으로 계산하라고 했으니까 그대로 3, 그리고 반지름은 10 해서 답은 60cm가 되겠습니다. 자, 9번 가겠습니다. 가와 나 중 어느 것의 높이가 몇 cm 더 높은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한번 구해보래. 자, 여기 가의 원뿔의 높이는 24가 되고 나의 원기둥의 높이가 25가 되죠. 따라서 나가 가보다 1cm 더 높죠. 자, 이거 눈으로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. 자, 10번 가겠습니다. 원기둥을 보고 원기둥의 전개도에서 기역은 몇 센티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래. 자, 이거는 약간 좀 중요한 문제인데 여기 보이는 요 길이라고 하는 거는 뭐랑 같습니까? 이 원기둥의 밑면의 둘레의 길이랑 같죠. 따라서 요 기역의 길이 같은 경우에는 요 길이랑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
그럼 요 길이는 여기 이 밑면의 둘레의 길이니까 2파이 r로 우리가 구할 수 있겠죠. 따라서 2 곱하기 이 파이가 원주율인데 원주율을 3.1로 계산하라고 했으니까 그대로 3.1 곱해 주시고 여기 r 대신에 반지름 그대로 집어넣어서 이 값을 계산하게 되면 얘는 6.2 곱하기 4가 되기 때문에 24.8이 됨을 알 수가 있겠네요. 따라서 답은 24.8cm입니다. 11번 가겠습니다. 다음 원기둥의 전개도를 그리려고 한데 옆면의 둘레는 몇 센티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한번 구해보래요. 자, 한번 전개도를 그려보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원이 하나 있고 이렇게 직사각형이 있고요. 또 여기 원이 이렇게 하나 있겠지. 자, 이런 식으로 전개도가 그려질 텐데, 자, 여기에서 첫 번째 여기 9 있죠? 이 9라고 하는 거는 여기서 이 길이에 해당이 되겠네요. 자, 그리고 여기 지름이 6 나와 있죠. 이 지름이 6인데 여기서는 요 반지름이 그러면 3이 됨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여기에서 요 둘레의 길이는 뭐랑 같죠? 요 하나의 길이랑 같잖아요. 자, 따라서 요 길이를 내가 구하고 싶을 때는 이 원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면 돼. 따라서 2 곱하기 파이 곱하기 반지름 R. 자, 얘로 구할 건데 쌤이 한번 2파이 r을 구해 볼게요. 자, 얘는 2 곱하기 원주율이 3.14죠. 그래서 3.14 곱하기 반지름 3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얘는 6.28 곱하기 3이 됨을 알 수가 있고, 6.28에다가 3을 곱하기 됐을 때는 자, 3, 8, 24, 3, 2, 6, 8, 3, 6에 18에서 18.84가 되죠. 따라서 요 길이는 뭐가 된다? 18.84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얘가 몇 개 있어요? 얘랑 얘랑 길이가 똑같기 때문에 여기다 곱하기 2 하시고요. 플러스 여기는 9죠. 9도 몇 개 있어요? 이렇게 두 개 있죠? 따라서 얘도 곱하기 2를 하시면, 자, 여기 18.84에다가 2를 곱하게 되면 8, 6, 37.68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플러스 18 해서 답은 몇 나온다? 55.68이 됨을 알 수가 있겠네요. 자, 12번 가겠습니다. 반원 모양의 종이를 지름을 기준으로 돌려서 입체 도형을 만들었습니다. 이 입체 도형의 중심에서 점 기역까지의 거리는 몇 센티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래요. 자, 우리 여기 반원을 중심으로 제가 이렇게 회전축을 중심으로 돌리게 되면 이런 식으로 구가 만들어집니다. 따라서 여기 이 중심에서 이 구의 껍질까지의 거리는 항상 반지름으로 똑같잖아. 근데 요 길이가 28이기 때문에 요 반지름이 14임을 내가 알 수 있어요. 따라서 이 구의 중심에서 여기 기역까지의 길이도 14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13번 가겠습니다. 원기둥의 전개도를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구하려고 한대요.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한번 구해보래. 자, 원주율은 3.1이라고 했어요. 자, 우선은 여기 요 길이랑 뭐랑 같습니까? 이 원의 둘레의 길이랑 같죠. 따라서 이 원의 둘레의 길이는 49.6이 됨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이 원의 둘레의 길이는 여기 반지름이 2분의 1 곱하기 네모가 되죠. 이 지름이 네모니까. 따라서 2파이R로 구할 수가 있는데 얘를 계산해 보게 되면 2 곱하기 파이는 3.1이죠. 그리고 반지름은 2분의 1 곱하기 네모가 됨을 알 수가 있고 얘가 원의 둘레의 길이 49.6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이렇게 약분하시고 3.1 곱하기 네모가 49.6이 되기 때문에 답이 네모는 16이 됨을 알 수가 있겠네요. 자, 14번 가겠습니다. 원기둥의 두 밑면을 물감으로 색깔 칠하려고 한대요. 색칠해야 하는 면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래. 자, 이렇게 두 밑면을 색깔을 칠할 건데 이 넓이만큼 색깔을 칠할 수가 있겠죠. 따라서 이 넓이는 파이 r의 제곱인데 얘가 하나, 두 개 있기 때문에 얘다가 2를 곱하시면 되겠죠. 따라서 얘는 2 곱하기 3.14 곱하기 반지름은 9이기 때문에 9의 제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얘를 계산했을 때 답이 508.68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15번 가겠습니다. 원기둥의 겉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한번 구해보래. 자, 원주율은 3.1이래요. 자, 우선은 얘를 한번 전개도를 그려볼게요. 자, 이렇게 원 두 개랑 직사각형 하나로 될 텐데 여기 반지름이 14죠. 그래서 여기 요 길이가 14가 될 거고 이 높이가 10이 되겠네요. 자, 따라서 일단 이 원의 넓이는 파이 r의 제곱인데 얘가 몇 개 있어요? 하나, 두 개 있으니까 2 곱해 주시고 여기 요 길이는 뭐랑 같아요? 요 원의 둘레의 길이랑 같아서 이 길이는 2파이 r이 되겠지. 따라서 2파이 r에다가 요 직사각형의 넓이라고 하는 건 이 세로까지 곱해줘야 되니까 이렇게 10을 곱하시면 되겠네요.
자, 따라서 얘는 2 곱하기 파이 같은 경우에는 3.1이죠. 3.1 곱하기 반지름을 제곱해서 14의 제곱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2 곱하기 3.1 곱하기 그대로 대입해서 자, R은 14가 되죠. 14 곱하기 10이 되겠습니다. 자, 얘를 계산하시면 2083.2가 됨을 알 수가 있고요. 이게 계산할 때 좀 어렵잖아요. 그래서 쌤은 이런 거 할 때 계산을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. 여기 2파이r, 2파이r 있잖아요. 얘를 좀 묶어줘. 이렇게. 그럼 여기는 r 플러스 10이 됩니다. 그래서 2 곱하기 3.1 곱하기 반지름 14에다가 여기 r 플러스 10이 몇 나와요? 네, 24가 되겠지. 자, 이렇게 계산을 좀 하시는 게 이거 계산하고 이거 계산하는 것보다는 좀 더 간단할 수 있습니다. 자, 계산할 때 그냥 막무가내로 하지 말고 우리가 이런 식으로 뭔가 묶어서 계산할 수가 있으면 좀 묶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16번 보겠습니다. 겉넓이가 더 넓은 원기둥의 기호를 써보시오. 자, 원주율을 3.14라고 했어요. 자, 기역 보시면 한 밑면의 넓이가 50.24이고 높이가 5cm인 원기둥. 자, 얘의 겉넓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구하게 됐을 때 제가 한번 일단 그림을 먼저 그리게 되면, 자, 원기둥의 전개도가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겠죠. 자, 여기에서 밑면의 넓이가 50.24랬기 때문에 요 넓이가 50.24가 됨을 알 수가 있고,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50.24가 되겠지. 자, 그때 이 높이가 5라고 했기 때문에 요 길이가 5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나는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려면 뭔 알아야 돼? 여기 나와 있는 요 가로의 길이를 알아야겠지. 그래서 우리가 요 가로의 길이를 알려면 이 원의 이 반지름을 알아야 돼요. 그래서 이 반지름을 쌤이 네모라고 할게요. 자, 그랬을 때 우리가 파이 반지름의 제곱, 얘가 넓이잖아요. 얘가 50.24. 자, 얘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요 파이가 3.14이기 때문에 그대로 대입해서 3.14 곱하기 r의 제곱은 50.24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r의 제곱은 50.24 나누기 3.14가 됨을 알 수가 있어요. 자, 따라서 이 값을 구하게 되면 자, 얘가 16이 나오는데, 자, 따라서 r을 제곱했더니 16이 나왔다는 거는 r이 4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고, 그러면 여기 이 네모가 4가 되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요 가로의 길이는 2파이r 즉 2 곱하기 3.14 곱하기 반지름 4가 되겠습니다. 자, 얘를 계산하시면 얘는 6.28 곱하기 4가 되겠네요. 자, 따라서 여기 요 길이가 여기에 가로가 돼서 총 겉넓이는 50.24가 몇 개 있어요? 일단 두 개 있죠. 여기 위에 아래 두 개 있고 여기에 요 가로가 6.28 곱하기 4가 되고 여기 세로가 5가 되겠죠. 이렇게. 그래서 요 값을 이제 구했을 때 답은 226.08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네, 직접 계산해 보셔야 됩니다. 자, 두 번째, 한 밑면의 넓이가 78.5이고 자, 높이가 4cm인 원기둥이래요. 자, 얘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푸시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헷갈리니까 이렇게 전개도를 그리고요. 자, 여기에서 이 넓이가 78.5라는 걸 이용해서 여기 나와 있는 요 반지름을 구하셔야 돼. 따라서 선생님 반지름을 그냥 R로 잡을게요. 그럼 파이 R의 제곱이 되니까 이 파이는 지금 뭐가 되죠? 3.14지. 그래서 3.14 곱하기 R의 제곱이 될 것이고, 그럼 R의 제곱은 78.5를 3.14로 나눈 값이 되겠죠. 그리고 이 값을 구했을 때, 자, 이 값이 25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건 직접 해보셔야 됩니다. 따라서 반지름은 5가 됨을 알 수가 있고요. 그럼 요 길이가 5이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요 길이는 2파이R에서 2 곱하기 3.14 곱하기 5가 됨을 알 수가 있고요. 자, 높이가 4라고 했기 때문에 요 길이가 4가 되겠지. 자, 따라서 요 부분도 여기 78.5 두 개 더하시고 여기 사각형의 넓이는 여기 가로 곱하기 세로 해서 요 놈이랑 요 놈을 곱하시면 되겠지. 자, 그걸 다 더하게 됐을 때 최종적으로 얘는 282.6이 나옵니다. 자, 따라서 겉넓이가 더 넓은 원기둥 같은 경우에는 이 니은이 되겠죠. 니은이 282.6이고 이 기역이 226.08이기 때문에 더 많이 크겠죠. 요 값이. 자, 여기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계산이 조금 복잡할 수 있는데 계산할 때는 틀리지 않게 꼼꼼하게 천천히 하셔야 됩니다. 자, 17번 가겠습니다. 정육면체 모양의 나무를 깎아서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원기둥의 겉넓이를 구하래요. 자, 그러면 제가 한번 직접 그림을 그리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 형태가 되겠죠. 자, 따라서 여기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길이는 여기 12가 되겠죠. 길이가 똑같을 거고, 자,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으면 얘가 수직이고 얘도 수직인데 요 길이가 12이기 때문에 요 길이도 12가 되겠지. 그러니까 이 밑면을 쌤이 여기 따로 그리게 되면 이 밑면에 요 지름이 12가 되기 때문에 반지름은 뭐가 됩니까? 이 6이 되겠지. 따라서 이 넓이는 파이 r의 제곱, 즉 3 곱하기 반지름의 제곱, 6의 제곱이 되겠죠. 자, 그럼 몇 나옵니까? 3 곱하기 36이니까 108이 되겠네요. 자, 일단 108이 몇 개 있어요? 두 개 있지. 밑면이 두 개 있으니까 곱하기 2 하시고, 여기다 플러스, 자, 제가 옆에다가 전개도를 그리게 되면, 자, 요런 식으로 생길 텐데, 여기 반지름이 6이기 때문에 요 길이는 2파이 r, 즉 2 곱하기 3 곱하기 6이 됨을 알 수 있어서 얘는 36이 되겠지. 그래서 요 길이가 36이고 이 높이가 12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36 곱하기 12를 하시면 이 직사각형의 넓이도 더하게 되겠지. 그러니까 따라서 얘를 계산하시면 648이 나옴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18번 가겠습니다. 다음 원기둥의 전개도에서 옆면의 넓이는 248입니다. 이 전개도로 만든 원기둥의 높이는 몇 센티미터입니까? 자, 원주율은 3.1로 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여기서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요 높이, 얘가 도대체 몇 센티미터인지를 구하래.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 요 길이를 구할 수가 있죠. 요 길이는 여기 길이가 4가 되기 때문에 2파이 r. 다 알고 있겠지만 이 둘레의 길이가 요 길이랑 똑같죠? 따라서 2파이 r은 2 곱하기 원주율 3.1 곱하기 반지름 4를 해서 얘는 8 곱하기 3.1이 되겠지. 따라서 24.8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넓이가 지금 248이라고 했기 때문에 네모 곱하기 24.8 하시면 이 넓이 248이 되겠죠. 자, 따라서 이 네모가 몇 나옵니까? 네모는 10이 되겠지. 자, 10을 곱하시면 이게 성립하겠죠. 따라서 답은 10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19번 가겠습니다. 구를 반으로 똑같이 잘랐을 때 자른 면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한번 구해보래요. 자, 그리고 원주율은 3.1이라고 했습니다. 자, 우리가 똑같이 자르게 되면 여기 이런 식으로 정확히 정 가운데 자르는 거잖아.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이 단면이 뭐가 되겠습니까? 이런 식으로 원이 되겠지. 자, 그 원을 옆에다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그럼 우리가 이 원의 지름이 몇이야? 18이라고 했기 때문에 자, 반지름은 9가 되겠지. 따라서 이 자른면의 넓이는 원이 되고 요놈의 넓이는 파이 r의 제곱, 즉 3.1 곱하기 반지름 9의 제곱을 해서 계산했을 때 251.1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20번 가겠습니다. 다음 원기둥의 밑면의 지름과 높이를 각각 2배씩 늘려서 새로운 원기둥을 만들었대요. 자, 새로 만든 원기둥의 겉넓이는 처음 원기둥의 겉넓이의 몇 배입니까? 물어봤죠. 자, 한번 구해보게 되면 자, 이렇게 전개도를 그려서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있을 텐데 처음 반지름이 7이라고 했어요. 그러면 이 넓이 같은 경우에는 파이 r의 제곱이니까 원주율 3으로 계산하게 되면 3 곱하기 7의 제곱이 되겠죠. 자, 그리고 요 길이는 2파이 r이니까 2 곱하기 3 곱하기 7 되겠죠. 그리고 이 높이는 그대로 7 되기 때문에 요거 7 적으시면 되겠지. 따라서 여기는 요 부분과 요 부분의 넓이 똑같고 거기다 직사각형 넓이를 충분히 더할 수가 있겠죠. 자, 더했을 때 요 값이 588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계산 직접 해보셔야 됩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제가 전개도를 한번 더 그리고요. 그 다음에 새로 만든 원기둥의 겉넓이를 내가 그렸는데 요놈은 이 지름과 높이를 각각 2배씩 늘렸대요. 즉 처음 지름이 14였는데 이 지름을 2배로 늘렸기 때문에 지름이 28이 되겠지. 그럼 28의 절반이 반지름이니까 요 길이가 14가 되겠죠. 자, 그리고 높이도 2배로 했기 때문에 요 길이도 14가 됩니다. 이렇게. 됐죠? 사실은 이 모양이 있어서 요 놈이 전체적으로 몇 배 커진 거야? 2배 커졌죠. 자, 2배 커지게 되면 넓이는 그거의 제곱배가 돼서 4배가 되겠지만, 자, 이렇게 일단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직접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자, 여기 요 넓이는 뭔지 아시죠? 파이 r 제곱이니까 3 곱하기 14의 제곱이고, 그 다음에 요 길이는 2파이 r이니까 2 곱하기 14 곱하기 3이 돼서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요 부분과 요 부분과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구하게 됐을 때 요 부분은 2352가 나와서 아, 여기에 4배를 했을 때 2352가 나와 답이 4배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또 새롭게 배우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, 자, 여기 요 그림 잘 봐보세요. 요 길이나 요 길이나 요런 길이들이 여기에서는 다 몇 배가 됐습니까? 2배가 되었지. 자, 길이가 2배가 됐을 때는 우리가 넓이는 이거의 제곱배가 돼서 4배가 됨을 나중에는 우리가 닮음이라는 단원에서 배우게 됩니다. 일단은 이거는 직접 계산을 해보시고 꼼꼼하게 틀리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